자, 22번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을 이걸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글의 요지가 얘도 물론 주제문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있지만 이 주제문만 읽고는 여러분들이 바로 답을 고르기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한번 주제문 한번 먼저 파악해보고 읽을게요. 이렇게 but이 있었죠. 이렇게 후반부에 있는 but은 주제문의 가능성이 아주 크죠. 자, 하지만 the bias, 편견. 그럼 어떤 편견이 있다는 얘기네, 지금. 자, 그 편견은 거의 imperceptible. 자, 뭐 할 수가 없는 형태였어? percept가 얘들아 인지하다였어. 그럼 perceptible 하면 인지할 수 있는인데 여기다 im을 붙여놨으니까 반대말이야. 그러니까 감지할 수 없는, 인지할 수 없는 이런 말입니다. 자, 감지할 수 없는 이란 뜻. 하지만 그 편견은 거의 감지할 수가 없었다. 자, 왜? 바로 와인 중에서 cost 10 times more. 가격이 10배가 더 나가. 누구보다? another 또 다른 와인보다 가격이 10배가 더 나가는 이런 와인은 was ranked 뭐가 되어졌어? 순위가 매겨졌대. 전문가들에 의해서만 오직 7 points higher on scale of 1 to 100. 즉 1부터 100까지라고 하는 범위에 있는 데에서 7점이라고 하는 점수를 전문가에 의해서만 뭐하게 되었습니다? 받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뭔가의 편견이 있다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우리가 그 편견만 찾아주면 여러분들이 답을 이제 빨리 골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윗문장으로 올라가서 어떤 편견인지 한번 찾아봅시다. 자, 소비자들 중에 뭘 좋아하는 사람들? 와인 한 병을 이제 좋아하는 이런 소비자들. 자, more, if, 만약에 뭐 하다면 더 좋아하냐면 그들이 들었다면 더 좋아한대. 자, 뭐라는 맛을 더 들었어? It cost 그것이 가격이 나갑니다. $90. 자, 그러니까 90면 90달러네. 90달러 나갑니다. A bottle 한 병에 90달러가 나간다. 라고 하는 말을 들었을 때 than 언제보다 더 좋아하냐면 if they are told. 자, 이것도 말하다를 수동으로 쓰면 이렇게 듣다가 됩니다. 자, 그들이 바로 it cost 10. 그것이 가격이 10이 나간다 라고 들었을 때. 그치? 자, 가격이 10이 나갑니다 라는 말을 들었을 때보다 자, 만약에 이 한 병이 $90, 90달러가 나갑니다 라고 하는 말을 듣는다면 소비자들은 좋아합니다. 뭐를? 바로 그 와인을 더 좋아하게 되어 있대. 이미 뭐에 대한 설명인지 알 것 같아. 지금 뭐야? 90달러 나간다고 얘기했다가 아니면 그냥 10달러 나간다고 이야기했을 때에 소비자들이 그 와인을 더 좋아하게 되는 경향이 있다는 얘기네. 자, 그러면 믿음은 믿음인데 어떤 믿음이야? That the wine, 그 와인이 더 비싸다 라고 하는 그 믿음.
자, 그 와인이 더 비싸다라고 하는 요 믿음은 turns on. 자, 뭐 해줄 수 있어? 전환시켜 줄 수 있대. 뉴런을. 우리 뇌에 있는 신경이네. 신경세포인 뉴런을 전환시켜 줄 수 있다. 자, 바로 medial orbitofrontal cortex. 이거는 이제 뇌에서의 위치네. 여기 밑에 나와 있어. 내측 안와 전두 피질 이렇게 나와 있었지. 즉, 이 의학적인 내측 안와 전두 피질에 있는 신경세포를 바꿔줄 수가 있다. 즉, 이 와인이 비싸다라고 하는 말을 들으면 뭔가가 생겨난다는 얘기네. 뇌 활동이. 자, 즉, 이 피질의 이 위치는 어떤 피질이냐면 위치래. 뇌 위치야. 자, 근데 어떤 위치냐면 뇌가 관련된 위치네. 기쁜 감각과. 자, 기쁨의 감정과 관련이 되어져 있는 뇌의 위치인 이 전두, 내측 안와 전두 피질. 이 부분에 있는 신경세포를 turns on, 돌려놓을 수 있다. 뭔가 전환시킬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을 들었을 때 와인이 더 비쌉니다. 이 말을 들었을 때 우리의 뇌가 뭔가 작용을 하는 거네. 자, 그럼 와인 중에 without a price tag, 가격표를 붙이지 않은 와인은 doesn't have, 뭐 하지 않아? 이러한 효과를 그러니까 내지 못합니다. 왜냐면 지금 가격을 듣고 지금 더 비싸다라는 말을 들으면 기쁨을 강조하는 이 영역의 뇌가 활성화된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가격표가 없으면 이러한 효과를 갖지 못하겠지. 그치? 지금 와인이 가격이 높으면 사람들 뭐 했단 얘기야? 기분 좋아졌단 얘기야. 자, 그랬더니 in 2008년에 자, 미국의 음식과 와인 critics, 와인 비평가들이 팀을 구성했어. with 누구와 함께? statistician. 자, 바로 통계학자와 함께 팀을 구성한 거야. 예일대에서부터 나온 통계학자와 함께. 자, 그리고 a couple of Swedish economists, 그리고 몇몇의 바로 스웨덴의 뭐 경제학자들과 함께 이 연구를 한번 해본 거야. 팀을 짜서 뭐 하기 위해? 연구해보기 위해 수천 개의 결과. 자, 근데 수천 명의 누구야? blind tasting이니까 이제 와인이 어떤 와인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그치? 가격표랑 이 상표를 다 가려놓고 하는 시험이었겠지? 자, 이거를 시험을 해본 거야. 자, 근데 이 와인들의 range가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였냐면 1.65달러에서부터 150달러까지 천차만별이었어. 이거를 맛보라고 한 거야. 가격표랑 상표를 다 지워놓고. 자, 그랬을 때 they found, 그들은 발견했다. 자, 뭐라는 것을? that when they can't, 만약에 그들이 뭐 할 수 없어? 가격표를 볼 수 없다면 사람들은 더 좋아한다. 오히려 사실 맛만 봤을 때는 더 싼 와인을 더 좋아한대. 누구보다? 더 값이 비싼 와인보다 더 싼 와인을 더 좋아하는구나 라고 하는 게 밝혀졌습니다. 자, 그래서 전문가들의 취향은 자, did move, 움직였습니다. 자, 어디로 움직이게 됐어? 여기서 이제 전문가들의 취향은 진짜 취향이라보다는 관심사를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전문가들의 관심사가 진짜 움직였대. 적절한 방향으로. 즉, 그 적절한 방향이 어디야? They favored, 그들은 좋아하는구나. 자, 뭐를 좋아하는구나? Finer, 좀 더 멋지고 좀 더 비싼 와인들을 좋아하는구나 라고 이제 전문가들은 생각한 거지. 자, 하지만 그 편견은 거의 감지할 수가 없는 정도다. 자, 그래서 a wine, 와인 중에 어떤 와인? That cost, 가격이 나가는데 10 times more, 10배가 더 나가. 또 다른 애보다 10배가 더 나가는 이런 와인은 was ranked, 가격, 뭐야, 등급이 매겨져 있는데 전문가들에 의해서 오직 7점 정도밖에 못 받았대. 1부터 100까지 있는 점수인데 7점 정도밖에 받지 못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가격이 높은 와인이 뭐 했던 거야? 평이 좋진 않았던 거지. 맛만 봤을 때는 그렇게 좋은 결과가 안 나왔었다라는 얘기지. 그치? 자, 그럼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거. 그러면 뭐에 따라서 지금 편견이 생긴 거야? 가격이네, 가격. 와인의 가격. 와인의 가격을 모르고 봤을 때, 알고 봤을 때 기분이 좀 달라지는 거죠. 그치? 자, 그럼 그거를 답을 한번 찾아보면 1번. 소비자는 와인 구매 시 전문가의 평가 아니고, 두 번째, 가격 정보는 소비자의 와인 상품 선호도에 영향을 미친다. 정답은 몇 번? 2번이네, 2번. 가격을 보고 지금 이 사람, 소비자들이 기분이 좋아진다라는 말이었었잖아. 근데 사실상 가격을 다 가리고 봤을 때는 사실 싼 가격에 사람들이 좀 더 맛이 있다라고 평가를 했고, 비싼 와인은 사실 그렇지 않다라고 표현을 했었던 거지. 그치? 그래서 두 번째, 가격 정보는 소비자의 와인 상품 선호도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2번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3번.